안녕하세요. 김춘옥 티비입니다. 오렌지 좋은 점을 알아보겠습니다. 오렌지는 많은 건강상 이점을 제공하는 과일 중 하나입니다. 비타민 C. 오렌지는 C 비타민의 풍부한 원천으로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감기 및 감염을 예방합니다. 항산화 작용. 오렌지에 함유된 항산화 물질은 세포 손상을 줄이고 노화를 지연시킵니다. 피부 건강. 비타민 C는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며 피부를 더 건강하게 하고 주름을 줄여줍니다. 심장 건강. 칼륨은 혈압을 조절하고 심장 질환 위험을 낮춥니다. 혈당 관리. 식이섬유와 식물화 화합물은 혈당을 안정시키고 당뇨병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. 뼈 강화. 칼슘과 비타민 D 함량이 뼈 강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염증 감소. 오렌지에 포함된 항염증 성분은 염증을 줄이고 만성 질환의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. 체중 관리. 낮은 칼로리와 높은 식이섬유 함량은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. 암 예방. 항산화 물질은 암 발병 위험을 줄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. 소화 건강. 식이섬유는 소화기 건강을 개선하고 장내 미생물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혈압 조절. 오렌지는 칼륨의 풍부한 원천으로 혈압을 안정시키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신경 시스템 지원. 오렌지는 신경 시스템의 기능을 지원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비타민 B 복합체와 칼륨은 뇌 활동과 신경세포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강한 뼈와 치아. 칼슘과 비타민 D 함유로 인해 오렌지는 뼈와 치아의 건강을 유지하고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혈당 조절. 식이섬유는 혈당 수준을 안정시키고 당뇨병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칼로리 통제와 다이어트 지원. 낮은 칼로리 함유로 오렌지는 다이어트 중에 칼로리 통제를 도와줍니다. 스트레스 관리. 오렌지의 향기는 신경을 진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오렌지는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심장 건강, 피부 건강, 소화, 혈당 관리, 눈 건강, 뼈 강화 등 다양한 측면에서 우리 몸에 많은 이점을 제공하는 과일입니다. 이러한 이유로 오렌지는 건강한 식단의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